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티비입니다. 오늘은 전남 여수시 돌산읍 평사리 쪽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쯤 되고요. 몽돌해변이 아주 유명한 무슬목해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관광의 도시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죠. 엑스포 쪽에도 상당히 유명하고요. 오동도 쪽도 유명합니다. 돌산대교 하면은 모르신 분이 없을 정도로 많이 알고 있고요. 그래서 돌산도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돌산도 같은 경우는 거북선 대교까지 놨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돌 수 있고요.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무슬목 해변 쪽으로 해가지고 이 해안도를 따라서 쭉 이렇게 가다가 보면 굉장히 경관이 좋습니다. 경관이 좋고 계속 내려가다 보면 방죽포 해수욕장으로 해가지고 계속 내려가서 향일암을 들려서 반대쪽으로 또 나가다가 보면 너무 이쁜 쪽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안도를 따라서 전부 다 이어놨기 때문에 요즘에는 드라이브 코스로 최고의 각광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슬목 해변 쪽으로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이 무슬목 해변 같은 경우는 몽돌 해수욕장도 굉장히 이쁘지만 주변 경관이 좋아서 여기에 펜션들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여기에 보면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관이 있습니다. 예, 쉽게 말하면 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름철에는 이쪽이 사람들이 굉장히 왕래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쪽은 주차하기도 힘듭니다. 그 정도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쪽에도 서커스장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항상 공연을 하고 바로 옆쪽에 저희 물건지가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전부 전환을 시켜놨습니다. 면적은 천오십칠 평방미터, 자연 녹지 지역이고요. 특화 경관 지구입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는 일부 제한이 되어 있는데 이 킬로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 부분하고 같이 포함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칠십칠 평방미터, 나머지 부분은 동일합니다. 여기도 대지로 되어 있고요. 구백칠십일 평방미터 자연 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동일합니다. 여기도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칠백오 평방미터, 이 부분도 동일하기 때문에 그 부분 참조하시고요. 아, 물건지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지금 현재 광주분들한테 팔렸기 때문에 제가 굳이 설명을 않겠고요. 지금 이쪽에 보면 이렇게 해서 한 필지가 있고 이렇게 한 필지가 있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두 필지가 해서 총 네 필지로 나눠집니다. 물론 따로따로 팔 수도 있고요. 같이 포함해서 팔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수시에서 이쪽 길 자체를 확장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 하단 쪽 같은 경우 커피숍이나 일반 음식점이나 소매점을 할 수 있게끔 허가를 맡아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 부분은 여기까지 해서 같이 허가를 맡아놨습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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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가 한 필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두 필지로 해가지고 나눠서 집을 따로따로 지어도 되고요. 이쪽에도 집을 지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조경돌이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너무 이쁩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사가지고 하려고 하면 그 돌, 돌값만 해도 몇 억대는 나온다고 봅니다. 돌이 너무 이쁘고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조경을 잘 해놨기 때문에 와가지고 집만 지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면 정화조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파놨고요. 수도시설 다 만들어 놨고요. 전기라든지 이런 부분만 해서 지금 건축만 하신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 가서 직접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뒤쪽에가 아, 여수 월드 서커스장이 있고요. 저쪽에는 아, 해양수산과학관 박물관이 있습니다. 아, 그쪽 참조하시고요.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아, 지금 여기 서커스장이나 해양수산과학관 그 바로 앞쪽으로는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지금 해당 필지는 이쪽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시내버스가 아, 쓸 수 있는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돌은 굉장히 좋은 돌을 전부 해서 조경으로 다 갖고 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이 돌값만 해도 어, 몇 억은 나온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세요. 저기도 보면 운치가 아주 좋게끔 어, 다 만들어 놨습니다. 아, 조경도 해서 만들어 놓고 조명도 다 만들어 놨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불을 켤 수 있게끔 조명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세요.
아, 여기가 지금 보면 총 네 필지가 있습니다. 네 필지가 있고, 어, 지금 제가 보여주는, 첫 번째 보여주는 이쪽, 이쪽하고, 어, 이쪽에 지금 차 받쳐져 있는 곳하고 저 위쪽으로, 어, 한 필지로 돼 있고요. 아, 여기도 지금 현재 보면 위쪽하고 밑에 쪽하고 한 필지로 돼 있어요. 한 필지로 돼 있는데, 아, 요걸 늘려서 저 앞쪽으로 해서 바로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 놔도 되고요. 아, 여기는 커피숍으로 허가를 받아 놨습니다. 토목공사나 요런 부분은 다 돼 있습니다. 정화조까지도 다 돼 있고요. 수도시설도 다 빼놨습니다. 돌은 아까 보신 것처럼 굉장히 이쁘게 해놨어요. 이런 돌이, 어, 진짜 말 그대로 자연석을 이게 갖다 놨다고 생각하면, 어, 그 값어치는 어마어마합니다. 자, 보세요. 너무 잘 해놨죠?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수도가 다 지금 빼놨습니다. 빼놓고 정화조도 빼놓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현재 보면, 아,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조그마한 임야하고, 어, 이 필지하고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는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로 되어 있고 대지로 전부 다 전환시켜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커피숍으로 허가를 받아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위쪽에 한번 보세요. 돌도 진짜 예술처럼 아주 이쁜 돌로 다 해놨습니다. 밤에 보면 불을 갖다가 다 켜져 있기 때문에 아주 이쁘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한 필지하고, 아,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도 질 수 있고 위도 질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컨테이너 두 개를 갖다 놨죠. 이쪽에도 질 수도 있고 여기도 올라갈 수 있게끔, 어, 돌계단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여기하고, 어, 지금 여기 컨테이너 갖다 놓은 쪽, 이쪽까지 해서 또 한 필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필지는, 어, 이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쪽에다 전원주택을 따로 진다고 생각할 때는, 어, 밑에도 하나 짓고 위에 하나 딱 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 정화조 다 빼놨죠. 정화조도 다 돼 있고요. 수도시설도 저기 위에 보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십 톤에서 십오 톤 정도 되어 보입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지금 지하수 백팔십 미터를 팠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팔십 미터에서 나온 물을 저 위쪽으로 끌어올려 갖고요, 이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수확 걱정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 위쪽 같은 경우는 광주 분들이 샀기 때문에 아, 그 좀 참조하시고요. 여기 필지 같은 경우는 이쪽도 해당이 됩니다.
예, 여기도 해당이 되고 요 위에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정자나 이런 부분 지어놔 가지고 시원하게 또 그리고 멀리 감상할 수 있게끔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현재 보면 따로따로 팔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 지금 컨테이너가 이쪽에도 있죠. 아, 컨테이너 있는 쪽은 다 해당되는 필지입니다. 아, 여기도 지금 보면 뒤에도 축대라든지 이런 부분은 너무 잘 해놨어요. 배수공사도 굉장히 잘 해놨고요. 그래서 저쪽에 지금 맨홀이나 이런 쪽을 보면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저 뒤쪽에도 보면 어, 돌로 해서 마무리 해 놓은 것도 굉장히 이쁘게 해놨고요. 여기서 한번 보면 아, 집을 지어놨다고 생각할 때 아, 여름철에 이쪽은 차댈 데가 없어서 못 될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해양수산과학관도 있고 여기에 보면 서커스장도 있죠. 앞쪽에 보면 너무 이뻐요. 바다 쪽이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지금 현재 해수욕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사람들이 왕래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인구입이 이쪽이 상당히 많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저쪽 반대쪽에도 보면 집을 짓기 위해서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아, 지금 제가 이렇게 바라보는 쪽이 이쪽을 바라보는 쪽이 남향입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다가 진다고 하면 전체적으로 다 남향으로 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목공사나 모든 부분은 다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냥 집만 지면은 딱 될 것 같습니다. 건축 허가는 다 나와 있는 상태고 아, 이 위쪽만 건축허가 받아서 어, 지으면 딱 좋을 듯 합니다. 아, 이 부분도 사장님이 어, 전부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네요. 저 산에 등산할 수 있게끔 여기에 사신 분들한테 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옆에 보면 물탱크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큰 게 하나가 있어요. 여기서 보니까 저 밑에서는 한 십 톤에서 십오 톤짜리 보였는데 이게 이십 톤짜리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예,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평수는 이천팔백십 평방미터, 전체적인 면적은 평수로 환산하면 팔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밑에 쪽에 커피숍으로 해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고요. 위쪽에는 두 필지가 있는데 아직은 건축 허가는 받아놓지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토목공사나 정화조나 이런 부분은 다 돼 있습니다.
건축 허가만 받아서 바로 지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 조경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돌값만 해도 대략적으로 십억 정도 평가하더라고요. 밑에 쪽만 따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위쪽에 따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점 참조하시고, 만약에 전체적으로 하신다고 하면 평당 이백만 원의 매매 의사가 있다고 합니다. 좌측 상단에 소유주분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는 제 전화번호 있어요. 문의 전화나 촬영 접수 많이 받고 있고요. 부동산 직거래티비 같은 경우는 매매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해 주는 게 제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직거래티비였습니다.